이미지 서치에 대한 개념을 알아봤으니까 이 이미지 서치를 오토핫키에서 어떻게 만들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조금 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이미지 서치는 명령어 하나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 명령어가 이미지 서치라는 명령어고요. 다른 명령어들에 비해서 조금 많은 요소들을 필요로 해요. 그런데 의미를 알고 나면 어렵지 않으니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X좌표와 Y좌표라는 요소가 필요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미지 서치의 결과 값이 좌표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결과를 저장할 변수를 의미하고요. 이미지 서치라고 적으신 다음에 그 뒤에 X좌표와 Y좌표를 저장할 변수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미지가 하나의 좌표로만 이루어져 있지는 않잖아요. 특정 좌표를 시작점으로 해서 어떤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좌표는 찾은 영역의 시작 지점을 의미하는 거고요. 제가 좌표 설명할 때 왼쪽 상단이 기준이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X값이 증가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Y값이 증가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X좌표와 Y좌표는 이미지의 왼쪽 상단 좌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x1, y1, x2, y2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이미지 서치를 할 때 이미지를 찾을 영역을 직접 지정해주는 부분이고요. code mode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화면 기준을 정했다면 그 화면 기준에서 어떤 영역 안에서 이미지 서치를 수행할지를 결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앞서 X좌표와 Y좌표는 변수 이름을 작성을 해주셔야 되지만 x1, y1, x2, y2의 경우는 값을 입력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옵션입니다. 옵션 부분에는 이미지 서치를 수행할 때 필요한 옵션을 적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입력에 해당하는 이미지 파일이 어디에 있는지 경로를 적어주시면 돼요. 필요한 요소가 엄청 많은 것 같은데 간단하죠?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각각의 요소들을 보면 전부 콤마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옵션과 이미지 파일 사이에는 콤마가 없습니다. 이건 제가 잘못 적은 게 아니고요. 이렇게 사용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옵션을 적으시고 스페이스바로 한 칸 공백을 주신 다음에 경로를 작성하시면 되는 거고요. 틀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하게 하나씩 살펴보면서 아래쪽에 이미지 서치 명령어를 완성해 나가 볼 거예요. 우선 명령어 이름을 적어야 되니까 이미지 서치라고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좌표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변수 이름 같은 경우는 그 변수가 가지는 기능을 이름으로 만들면 좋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각각이 의미하는 X좌표, Y좌표로 이름을 정했고요. 이렇게 X좌표, Y좌표라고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를 찾을 영역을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x1, y1이 왼쪽 상단 좌표를 의미하고요. x2, y2는 오른쪽 하단 좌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두 좌표를 기준으로 하는 사각형 모양의 영역에서 이미지를 찾는 거예요. 우선 저는 0,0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오른쪽 하단 좌표로 a screen width, a screen height라는 변수를 적었습니다. 이게 뭘까요? A screen width와 a screen height는 빌트인 변수입니다. 이 빌트인 변수에 대한 설명은 A2G 강의 33강에서 해놨으니까 가서 보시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오토핫키에 미리 만들어져 있는 변수입니다. 각각의 변수는 기준이 되는 화면의 넓이와 높이를 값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 화면 기준으로 할 경우에 0,0에서 시작해서 화면의 넓이와 높이만큼의 영역을 그리면 화면의 넓이가 X좌표가 되고 화면의 높이가 Y좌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좌표로 사각형을 그려봤을 때 전체 화면이 그려지게 돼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노트에 모니터 화면을 그려서 생각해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그 다음으로 옵션과 이미지 파일이 남았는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우선 옵션은 이미지 서치에 사용되는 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몇 가지 옵션이 있기는 하지만 한 가지 옵션만 사용하시면 웬만한 건 다 됩니다. 그 한 가지 옵션이 별표를 적으시고 숫자를 적으시면 이게 의미하는 게 이미지 서치 색상 정확도고요. 원본 이미지가 가지고 있는 색상에서 얼마만큼의 차이를 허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정하는 겁니다. 숫자가 0이면 정확히 일치해야 되는 거고 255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 30에서 50 사이로 줄 경우에 이미지 서치가 제일 잘 되는 걸 경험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저는 30으로 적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일의 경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경로를 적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스크립트가 있는 경로를 적으시고 슬래시를 적으신 다음에 이미지 파일이 있는 폴더, 이미지 파일 이름 이렇게 작성을 하셔도 되고요. 현재 스크립트가 있는 경로를 기준으로 하위 경로만 작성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작성하는 방법을 절대 경로라고 하고요. 이렇게 작성하는 걸 상대 경로라고 합니다. 절대 경로는 말 그대로 절대적인 경로, 드라이브 이름부터 파일 이름까지 full로 다 적는 걸 의미하고, 상대 경로는 해당 스크립트가 존재하는 경로의 하위 경로부터 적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이미지 파일이 스크립트가 있는 폴더의 하위 경로에 있다면 상대 경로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른 폴더에 있다면 절대 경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지 파일들을 항상 스크립트가 있는 폴더 하위에 놓기 때문에 상대 경로를 사용할 거고요. 스크립트가 있는 폴더 아래에 이미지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 이미지 파일들을 모아 놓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지 서치가 완성이 됐어요.